또 전북 현안 서서히 풀려나가고 있지만 숙원 과제죠. 계속 이제 올해는 제발, 올해는 제발 외치고 있는 미진한
음.
아, 네.
사안들도 여전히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좀 공공의전원 설립, 뭐 금융중심지 지정 이런 부분은 전파사수에서도 계속 이제 저희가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 사업들은 현재 좀 어디까지 진행 중이고 올해는 좀 어떻게 될까요?
아, 우리 이거 정말 속된 말로요. 진을 빼고 있다고 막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예, 정
<laughs> 아주 전형적인 전주 어투예요. 진을 빼고 있는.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표준어를 어, 좀 서울스럽게 말하려고 노력하는데.
사투리는 아니지만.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완전히 다가왔어요.
<laughs> 아,
예.
아, 그냥
예.
그럴까요?
듣기만 해도 이렇게 진이 쫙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서, 서울 표현으로 보면은 약간 피를 말린다라든가 지쳐서 죽을 것 같다 이런 건데 진을 빼고, 아, 너무 적절한
빠지면서 너무 좋은데. 응. <laughs>
아, 제
표현이었습니다.
음.
네네네.
심경이 그랬고요.
네.
예, 이제 희망 고문의 좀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 이제 남원의 서남대 이제 의대 폐교로 해가지고 추진됐던 국립의전원은 지금 전북으로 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음.
그쵸. 네.
타 경쟁 시도의 그 의대 추진하고 좀 다른 사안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제가 봤을 때는 토를 건다는 것 자체가 어, 이제 이거는 뭐 전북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음.
두말할 것도 없다고 봅니다. 남원에 있었던 그 서남대 의대 정원 마흔아홉 명이 지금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그대로 올해 안에는 꼭 해결을 해야 되고요.
음. 맞습니다. 좀 다른 안건으로 물이 흐려지지 않고 원래대로 잘 추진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럼, 그러면 지금 정확히 공공의전원 설립은 우리가 한번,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겠는 게 그 이용호 의원인가요?
네. 네, 그랬죠.
옛날 이제 남원 지역구.
네.
그때 그분이 이제 국민의힘 쪽으로 당적을 옮기면서 이거 제대로 추진하겠다 했는데 결국 뭐 성과는 없었어요.
네. 그랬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우리가 공공의전 소식을 들, 들었던 게 최근에 전북대 그 로컬 대학, 이 글로컬 대학 삼십에 할 때 이 서남대 부지 활용 이야기가
글로컬 삼십여. 네.
네, 맞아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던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실제로 하는 것 같던데요.
예, 예.
네.
그러면은 지금 이 공공의전원은 정확히 어디까지 진행이 된 건가요? 그러면?
지금 이거는요, 이제 법안을, 사실 법안이 이제 폐기가 됩니다.
예.
이번
어,
아하.
국회의원들이 이제 어, 사퇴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어, 그러면 그 기수의 저기는 다 폐기가 돼요. 법안들이. 상정됐던 거,
그렇죠.
음.
네.
계류됐던 거 다 폐기가 되고 사월에 선거를 해가지고 다시 들어가시면 이제 그분들이 법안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음.
아니 근데 이게 임기가 끝난다고 기존에 추진하던 것들이 원래 이렇게 싹 버려지나요?
상정되지 못했으니까.
아하.
어.
그러면은 저희가 기자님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어, 공공의전원 설립에 관한 법률은 통과될 때까지는 지금 일단은 이십이 대, 뭐 이십삼 대 이렇게 쭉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사월 총선 이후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전북대가 지금 그 부지를 활용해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어떻게 될지 좀 청사진을 우리가 좀 더 구체적인 청사진은 기다려봐야 되겠다.
네. 네.
지금 이런, 이런 거예요?
그 부지는 어 별개 사안이에요.
그러니까 별개 사안이잖아요.
네.
음.
이거는. 예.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금융중심지 지정 이것도
알겠습니다.
어.
진짜 작년에는 안 좋은 얘기밖에 안 들려왔었죠. 예, 이 부분에
음.
네.
대해서는 또 지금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다고 보면 될까요?
이것도 지금 <laughs>
<laughs> 우선 한숨부터 한번 쉬고 <laughs>
자, 다시 한번 진이 또 빠졌어, 우리.
아 이제
아, 왜, 왜 이렇게 전북 현안 얘기하면 우선 한숨을 한번 크게 쉬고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지 정말 좀
<laughs> 네.
그니까요.
청룡의 해에 비상을 해야 될 텐데요. 네.
아 저 용띠인데 화가 나는데요.
<laughs>
<laughs> 아.
지금 <laughs> 네.
지금 이제 금융중심지는 어째 다들 아시다시피 산업은행이 부산 이전이 돼버렸잖아요.
금융중심지 지정은 또 어떻게 볼까요?
네.
음.
속전속결로. 그러면서 또 거기에 한국투자공사 사장이 전북 이전을 반대하는 발언들도 했어요.
네.
예, 그러면서 일단 지역 내에 좀 현재 찬물을 끼얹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선 공약들로 계속 이게 이제 논의가 됐었지만 이 삼금융 중심지 지정 문제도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총선 끝나고 정치적으로 조금 부담을 덜은 상태에서 다시 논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금융중심지 관련돼서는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제 후반기에 최근에 들려왔던 소식은 왜 전북대랑 우리 지방 정부랑 뭐, 뭐 카카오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금융센터 해가지고 협약들 해가지고 금융센터 건립을 기존, 기존 계획보다 굉장히 높고 조금 금융센터만큼의 위험, 위험을 갖게 그렇게 짓겠다.
네. 협약들. 네, 맞아요. 네.
근데 사실 그것도 정부의 대선 공약이었던 금융중심지 지정과는 상관없이 하도 지지부진하니까 우리가 민자 유치를 통해서 그렇게라도 한번 해볼까요? 라는 거잖아요. 사실.
음.
아, 우리가요, 지금 이 차까지 했다가 계속 떨어졌어요.
예. 그니까요.
어, 근데 그때 탈락됐을 때 계속 그 지적받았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인프라 구축이 안 돼 있다.
예.
환경
네.
음.
조성이 안 돼 있다.
예.
그다음에 여기에 와서 지금 투자하려고 하는 그 금융 관련 그 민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지 않다. 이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우리가라도 조금 나서서 그 환경을
네. 그니까요.
음.
구축해 놓으려고 한 것들이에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방금 그것은 정부의 금융중심지 지정하고 상관없이 우리가 일단은 우리가 먼저 한번 민자라도 투자해서 준비해보자 이거잖아요.
네.
음.
예, 그니까요.